야, 고민 있다며. 왜 얘기를 안 해?
아, 이게 진짜 내 일생일대에 진짜 신중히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
얘기해봐. 내가 뭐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줄 테니까.
아니, 이번 하, 이것만 조금 잘 넘기면 나도 좀 잘 풀릴 것 같긴 한데.
뭔데 좀, 에이.
내 여자친구 있잖아.
어,
지금 너 지금 한 육 년째 만나고 있는 거 알지?
어.
내 여자친구 생일이 내일이야.
아, 생일 내일이야?
음, 백을 사달라는데.
아, 육 년 만났으면 뭐 백 하나 해줄 때 됐지.
근데 이 중요한 게, 아, 씨, 내가 돈이 없단 말이야.
정성만 보이면 되니까 그냥 좀 이쁜 거, 좀 준브랜드.
아이, 또 그거는 또 원하지 않는 것 같고, 그래서 헤어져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내가, 아, 너도 알다시피 내가 좀 허세를 좀 많이 부렸잖아.
아이, 너는 뭐 어렸을 때부터 그냥 뭐, 씨, 허세는.
아니, 돈 많은지 안단 말이야. 지금 육 년째까지 내가 지금 걸리질 않았는데 돈 없다는 게 걸리면서 좀 창피하니까 이게 좀 안 걸리면서 내가 헤어지고 싶거든?
백 때문에.
야, 이씨, 백 때문이라니. 너 백이 지금 한두 푼 하는지 아니? 응? 아, 그래서 이제 돈을 하, 가지고 헤어져야 되는데 이게 내일이란 말이지?
아, 나야 뭐.
근데 갑자기 내가 헤어지자 그러면 이게 존나 티나잖아.
너무 티나지. 확실히 티나지.
이건 백 때문에 헤어지는 거거든, 백 퍼센트.
그렇지.
그 뭔가 자연스럽게 헤어질 만한 좀 방법 없냐?
여자친구한테 전화해가지고 뭐 하냐고 꼬치꼬치 계속 캐물어. 그러다 보면 하나 걸린단 말이야.
음.
그럼 그걸로 싸우면 돼. 보통 연인들이 그렇게 해가지고 헤어져.
그런가?
어.
어디야? 동창회?
그래. 동창회 남자 있단 말이야. 누구 있냐 물어보고 계속 따져. 거기 왜 갔냐고.
동창회 왜 갔어? 야, 이건 좀 아니지. 나한테 얘기도 없이. 야, 동창회 간 거 남자들도 있고 할 텐데, 어? 아, 옛날 뭐 남자친구, 어? 없으라는 법이 어딨어. 그 만나면 난 기분 안 나쁘니? 어? 욕을 하는데?
아, 여보면은 여자
아니, 그러니까 여자들끼리 놀잖아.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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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마시냐고 물어봐.
아니, 술 마실 거 아니야. 어? 아니, 그럼 여자들끼리 모여서 뭐 하겠어? 어? 뭐 술 마시고, 어? 놀고 막 클럽 가고 그럴 거 아니냐고. 어? 야, 씨, 봉사활동 갔대.
봉사활. 그러니까 동창이라 봉사활. 야, 이,
봉사, 봉사활동을 왜, 거기 남자 목소리 누구야? 누구냐고, 거기 남, 왜, 왜 여자만 있다며? 아, 아, 할아버지셔? 아, 식사 먹여, 지금 밥 먹여주고 있다는데, 이거 어떻게 지금.
아, 이건 답이 없는데. 그냥 여자친구한테 서운한 걸 이야기해. 여자친구도 분명 잘못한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여보세요?
그래.
어? 너 그때, 어? 그, 그 뭐야, 속초! 그래, 속초, 우리 속초 갔을 때. 어? 그래, 즐거웠지. 어, 하지만 나는 그때 서운한 게 있었어. 뭐냐고? 몰라? 꼭 말로 해야 알겠니?
눈치, 와, 눈치가 이렇게 없다. 봐봐, 눈치. 너 그래, 내가 얘기해볼게. 너 그때 어? 그 우리 밥, 밥 먹고 어? 그래, 그 나와서 나와서 그 우리 걸었잖아. 그치? 그때 너 왜 그랬어?
뭔 개소리야.
뭐 왜 왜 뭐가?
아, 뭘 정확하게 이야기해야지. 뭐, 씨, 그거, 그거 하면 뭐 알아듣냐. 헤어질 명분이 없잖아.
뭐라고? 아니 미안하다는데?
천사네, 씨.
이게 뭐가 미안한 거야 지금?
야, 이런 천사가 어딨냐. 이거 헤어질 방법 없어.
일단 내가 다시 전화할게. 끊어. 어. 아니야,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얘도 좀 뭔가 눈치를 챈 것 같아. 지금 헤어지면 백을 못 받으니까.
그래? 그렇게 계산적이라고?
아니 지금 상황이 그렇잖아. 아무것도 지금 얘기한 게 없는데 미안해 나오는 거 보고 자꾸 지금 얘기하는 게 내일 어디서 만날 거니?
아, 미안하다 그러면서.
그치, 자기 생각 어디서, 어디서 만날 거냐. 야, 이거는 뭐 어떻게 헤어지. 지금 얘가 내 한 수 위야.
그렇지, 네 통화를 들어보면은 말 같지도 않은 어거지를 부리는데. 야, 이거는, 하, 이건 답이 없다. 어? 그냥 여자친구 전화해가지고 그냥 막 사이코처럼 그냥 막, 막 소리 지르고 막, 막 그냥 지랄해버려.
야, 그게 헤어질 이유가.
돈, 돈 없어서 헤어지는 것보다 그냥 성격 더러워서 헤어지는 게 낫지.
그건 그렇지.
그래.
쪽팔린 게 있는데.
그냥 잠깐 그냥 사이코 됐다 생각하고 그냥 막 미친 척 해.
전화 온다 씨. 여보세요. 뭐? 뭐가?
좋아, 잘한다.
뭐 어쩌라고 그래서?
어, 어, 사이코 같아.
어? 아니 나 원래 성격이 이런데? 왜? 나 원래 성격이 이래. 어, 나 지금 기분 좋은 거야. 왜? 어? 아 싫지? 어? 어? 왜? 네 이런 모습 보니까 싫으냐? 어?
미친놈 같다지?
존나 멋있대.
어?
존나 멋있대. 얘 왜? 얘, 얘 이상?
아, 이거,
멋있다고? 이게?
이거 진짜 옆에서
어, 어느 부분에 멋을 느꼈니 너? 여기서?
와, 이,
뭐, 아니 그니까 무슨 부분이 있었을 거 아니야. 내일 롯데백화점에서 보자고? 알았어. 얘 백이야.
야,
얘 백이라니까. 얘, 얘도 지금 자기 생일을 넘기고 싶은 거야. 간다.
어디 가는데?
동대문 가, 이 새끼야. 짭 에이급이라도 좀 찾아봐야지.
야, 이씨. 야, 그래도 에스에이급이, 야, 이씨. 저 새끼 좆됐네, 진짜.
응. 아, 나 여기 태봉 만나기로 해가지고. 어. 아, 나 요즘 타로 하잖아. 응. 아니, 뭐, 타로 별거 없어. 어. 요즘 같은 불경기가 오히려 더 좋아. 왜냐면 최대한 좋게만 얘기해주면 기분 좋아져가지고 복비 많이 준다고. 그치? 응. 어, 나중에 너 타로 한번 보자. 알았어? 응.
아,
뭐야?
아, 요즘 아,
뭐가 이렇게 고민이 많아서 또, 어? 그래.
아니 여자친구 때문에도 고민이고 지금 뭐 아, 투자한 것도 지금 계속 마이너스라서 고민이고.
응.
아니 나 너한테라도 그 좀 어디 하소연 좀 해야지 좀 속이 풀릴 것 같아서.
어? 그래 그래. 나한테 하소연하지 말고 우리한테 이제 타로가 있어. 어? 이 타로 카드 너 믿어?
아 무슨 타로 뭐 카드로 무슨 고민 해결되냐?
야, 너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거 과학적인 거야, 너 이거.
타로 카드가?
그럼, 어? 자, 자 펼치고 여기서 네가 뽑고 싶은 거 있지?
어,
뽑으면 되는데 그냥 하면 좀 그래.
어.
이게 왜냐면 이게 카드를 뽑을 때 이제 복비라는 게 조금 있어, 형식상.
아, 그, 그 얘기 들었어.
어, 그건 알지.
어.
응, 그거 현금으로 줘야 돼.
나 지금 현금 들고 온 거 없는데.
페이로 싸, 그럼 카카오페이로.
어. 근데 얼마 해야 돼?
만 원, 만 원.
만 원? 자, 송금했어.
이제 고민이 뭐야?
아니, 여자친구가 자꾸 씨, 거짓말하고 놀러를 다녀.
응. 그래서
그래서 아, 헤어질 것 같아.
헤어질 것 같다.
어,
둘의 사이가 헤어질 것 같은지 그걸 봐달라 이거지.
어.
오케이. 뽑아봐.
아, 요거.
자, 요거.
어,
자, 뭘 뽑았는지 볼게.
음.
응?
아, 이거 이거 헤어지는 거네.
이게?
어, 여자 울고 있잖아.
아니야. 얘 잘 몰라서 그래. 봐봐. 이 그림을 보면 눈을 가리고 있지. 어? 이렇게?
우, 우는 거 아니야?
아니지. 너네 밤에 좋지. 사이 좋지.
우리 뭐 밤에 나쁘진 않지.
그치, 그치.
어.
그걸 보여주는 거야. 너는 밤에 풀어.
아, 그게 카드에 나와?
싸울 때. 그치. 이게 왜 그러냐면 봐봐. 여기 지금 침대에 딱 누워있어.
어,
지금 여자가 누워있지. 네 여자친구란 말이지.
어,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가리고 있잖아?
어.
이게 지금 네가 여기 카드에 안 보이고 있는 여기에 네가 지금 서 있다는 얘기야.
아, 내가 거기 서 있는 거.
지금 부끄러워하는 거지.
아, 내가, 아, 내가 샤워하고 나왔구나.
아, 오빠, 아, 오빠, 어, 오빠 옷 입어. 이런 느낌이라고.
아,
굉장히 달달한 카드야.
아, 진짜, 어,
그럼 이게 굉장히 달달한 카드야. 이게 보면은 또 여자친구 돈이 많네. 침대 이거, 이거 가구가 너 알지?
어,
이거 웬만한 부, 어? 돈 많은 사람들이 쓰는 장롱이야.
어, 이, 어, 이거 뭐,
그치? 너 이불에 봐봐. 이불에 지금 장미꽃 이렇게 있지.
이거, 너 이건 입을 옛날, 아, 꽃길만 걷는다.
이거 꽃길만 걷는다 이거지. 그치? 굉장히 좋은 카드야.
어.
응, 그치?
근데 이게 밤에만 좋으면 뭐해.
그래 그래. 네가 또 궁금한 게 있잖아. 한 장 더 뽑아봐. 만 원, 만 원 입금해라 또.
응. 아, 아, 뽑을, 또, 또 입금해야 돼?
아, 그럼 내가 하나를 지금 봐줬잖아. 이건 내가 하는 게 아니야.
아, 그래?
왜냐면 이 카드, 그치, 룰이야, 룰.
아, 룰, 어, 어, 입금했어.
자, 뽑아봐.
아니, 이게,
좀 잘 좀 뽑아봐, 새끼야. 자, 오케이. 요거?
이거.
자. 아씨.
아, 이거 결국엔 밤에 좋더라도 결국 헤어지는 거잖아.
아니지, 아니지. 지금 칼이 어우 막 꽂혀 있잖아 지금.
이건 거의 학살당한 수준.
난도질을 해놨잖아. 근데 봐봐, 여기 뭐가 보여? 노을.
어,
탁 바다가 보이지?
어,
바다에 지금 이렇게 노을이 이렇게 졌잖아.
어.
그치? 지금 이 사람이 고개를 어느 쪽으로 하고 있지?
받았죠.
바다, 이 지금 노을을 보고 있단 말이야.
어.
이 빛, 여기 지금 태양을 보고 있는 거야. 근데 이제 칼이 막 꽂혀가지고 누가 봐도 죽어 있는지 알잖아.
죽었지.
그치? 죽어 있는 사람 같이 지금 보이지?
어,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지. 여기 카드의 포인트는 뭐냐?
어,
손을 봐봐. 얘 손을, 얘 손을 보고 있으면 이러고 있지?
어, 어, 이러고 있어.
이러고 있지?
어.
구라라는 얘기야.
아,
지금 이게, 지금 이게 칼 꽂혀가지고 이게 나는 지금 뻥이다.
죽은 척을 하고 있다.
그치? 척을 하고 있다. 손 봐봐. 손 이렇게 꼬고 있잖아.
어,
음, 이게 뭐냐면 구라 뻥. 그러면은 살아있는데 지금 여기 햇볕을 태양을 보고 있잖아.
어.
앞으로 빛이 있다.
그러면, 아, 여자친구한테 좀 안쓰러워 보이려고 지금 뭔가 힘든 척을 하고 있다는 거네?
그렇지, 그렇지.
아,
봤지? 이게 딱 태양을 보면서 어 오빠 부끄러워하고 있잖아.
부끄, 아,
그치? 죄다 칼이지만, 죄다 칼이지만 누가 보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잘못 뭐 안 좋은 카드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굉장히 좋은 카드다.
어. 진짜 좋은 거야?
그럼
그럼 결혼까지도 가능한 거네?
결혼?
어.
뽑아봐. 아 잠깐 잠깐 입금하고.
아, 입금했어.
오케이.
자, 뽑았어.
자, 뽑았어? 자, 뭔 좋은 카드를 뽑았나 한번 보자. 어?
아, 진짜.
결혼까지 가능한지?
그래.
자, 이씨.
아이, 아무리, 아, 아무리 밝은 미래가 있어도 이거.
좋은 카드야, 좋은 카드.
아, 이게 어떻게 좋은 카드야.
좋은 카드야.
아, 이게,
주, 야, 지금 밝잖아, 일단. 배경이. 여태까지 봤던 것 중 굉장히 화났지?
아니, 근데 눈을 가리고 몸이 묶여있는,
아이, 새끼. 지금 성 있지? 뒤에 성.
어, 어.
여기가 이제 니네 결혼식 할 곳이야.
성에서, 왜, 어, 어, 다,
웨딩홀이라고. 웨딩홀처럼 생겼잖아. 어디 웨딩홀처럼 생겼지? 네가 뽑은 걸 봐봐. 죄다 칼이지만 노을을 보고, 노을을 보고 아픔이 있지만 노을을 보면서 나가다가 결혼을 해.
투니, 어, 어.
그래서 어, 오빠 부끄러워가 되는 거야. 첫날 밤. 이게 첫날 밤 그거네.
이게 첫날 밤.
음, 이게 첫날 밤. 좀 더 뽑아봐.
나는 뭐, 그래도 사랑이 먼저지.
그치, 사랑이 제일 우선이지.
어, 사랑.
오케이, 만 원.
야, 근데 나 지금 잔액이 없는데.
이게 내, 내가 뭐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고 부정탄서 그래, 부정탄서.
어.
봐봐.
오, 이거, 어, 엄청 좋은 거네.
아니지. 그러니까 이제 너랑 이혼을 하고, 응, 아우 속 시원해가지고 여자 셋이서 야 우리 여자끼리 재밌게 놀자 하면서 이제 파티하는 거지.
나랑 이혼.
과일 안주. 여기 과일 안주.
결혼, 결혼 전에 뭐
이게 좀 이상한 데 가네, 얘네.
총각 파티처럼 처녀
내가 봤을 때는 호빠 이런 데 가네.
호빠를 간다고?
음. 이거 안 좋은 카드야. 부정 탄 거야, 너 지금.
나랑 헤어지고 이렇게 신나야 한다고?
음. 그치. 아니, 내가 한 잔 더 봐봐. 이제 술 겁나 먹고 고주망태 돼서 빨가벗고 돌아다니는 거야. 봐봐. 술 다 흘리면서 댕기지?
아, 여,
봐봐. 사진 찰칵찰칵찰칵 다 찍고.
여자친구가?
그치?
너 근데 이거 확실한 거냐?
확실한 거지. 저기 안녕하세요. 여기 이거 한번 카드 한번 뽑아보실래요? 자, 여기서 아무거나 하나 뽑아보세요. 굉장히 신중하시네요.
네, 저 신중해요.
어, 아, 타로 좋아해.
지금 타로 좋아해가지고. 네. <laughs> 좋은 거다.
요거, 요거 돈 많은 사람을 만나요.
아, 돈 많은 사람 만나요?
네, 돈 많은 사람을 만나게 돼 있어요, 앞으로. 그리고 제가 봤을 땐 키가 조그맣네. 키가 조그맣고 돈 많은 사람. 어, 지금 보시면 어, 딱 누가 봐도 저 닮았죠? 이게 왜냐면, 예, 이게 이렇게 된 남자친구 없죠?
네.
예, 이게 봤을 때는 집도 있어, 이 사람이. 자가가 있네. 이게 이제 딱 보면 어, 이렇게 부유한 사람을 만난다.
아, 네.
하나 더 뽑아보세요.
어,
돈 안 받을게요, 제가. 다 확실하다니까.
야, 뭔?
아니, 이게 확실한 거요. 이거 한번 뽑아보실래요? 응, 얘네, 얘, 얘, 얘.
나도.
어?
얘를 만나네. 아까랑 다르죠, 사람이? 사람이 충분히 달라요, 그죠?
어, 다르게 생겼다. 어, 진짜 다르게 생겼어요.
응, 다르게 생겼어요.
어, 진짜다,
응.
어, 다르게 생겼어요.
진짜다.
이거는 얘야.
아니, 코인 망했다.
예, 코인이 망했는데, 어, 어떻게 일어서나 봐요, 다시. 예.
어,
자, 그러면은 어떻게, 저희, 예.
에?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아홉 시 전에 지금 술 한 잔 빨리 먹고 헤어지든가. 자, 그러면은 먹어도 되는지 한번 뽑아봅시다.
왜요?
뽑아.
자, 어, 먹어도 되는지. 자, 저도 긴장되네요.
너무 해석이.
자,
이게 뭔데요?
저기요. 저기요. 술 한 잔 주세요. 네, 지금. 오늘이 날이란 얘기야. 인원 제한 딱 있죠? 세 명. 딱 이렇게 세 명. 그죠?
<laughs> 저기.
딱, 어. 인원 제한에 안 걸리는 사람 딱 해가지고 세 명 딱 나온 거예요.
아, 아, 네.
그러니까 얘 빼고 우리 셋이 가면 돼요.
아, 네.
예. 가시죠. 술 한잔 하러 가시죠. 가시죠. 예, 제가 살게요. 넌 집에 가라. 여자친구랑 행복하고.
야, 진곤아, 아씨.
야, 뭐야.
야, 씨.
야, 와.
야, 이게 몇 년 만이야.
아, 반갑다.
아, 씨, 아, 진짜, 씨.
아, 얼마만이야. 어?
보자 보자 해놓고 진짜 와. 야, 진짜 씨.
야, 얼마만이냐?
할 말이 얼마나 많냐 우리가 진짜.
그래, 그래.
아, 진짜.
아, 참.
야, 야.
아, 정말 할 얘기가 진짜 너무 많다.
아, 진짜.
응?
아, 진짜. 야, 내가 그래도 좀 늦어가지고 혼자 있는다고 심심했지.
아, 아, 뭐 나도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야, 그래도 혼자 있으니까 뭐 대화할 사람이 없잖아.
어, 그렇지.
어, 그러니까 조금 심심했지.
아, 미안하다.
아니, 뭐, 아니, 왔는데 뭐 이제 재밌게 놀면 되지 뭐.
어.
어? 얘기도 좀 하면서, 그지?
야, 진짜 지금 미- 우리 진짜 밀린 얘기가 진짜 얼마나.
음.
하.
너무 좋다. 나는 너랑 참 있으면 심심하지 않아서 좋아.
응. 맞아, 나도 그랬어. 아, 진짜.
진짜 어렸을 때부터 막 시간 금방 가고 그랬었잖아.
어, 눈 깜짝할 사이 같지.
어? 봐봐, 야, 진짜 뭐 한 것도 없는데 와, 벌써 십오 분이 지났어. 어? 야, 그 재수 씨는 그래 맞다. 아, 저 안부를 못 물어봤네. 어? 야, 진짜 너만 재수 씨만한 사람도 없는데 진짜 넌 진짜 여자 잘 만났어. 어? 보니까 뭐 요즘 뭐 어떻게 잘 지내지? 같이 나오지. 씨, 왜 혼자 나왔어?
이혼했어? 응.
그래, 뭐 근데 이혼이야 뭐. 그래, 요즘에 뭐 이혼이 그게 나쁜 건 아니야. 뭐 이렇게 성격차 뭐 이런 걸로도 많이 이혼하더라고. 음.
바람 폈어.
그럴 수 있어. 네가 뭐 좀 어? 하다 보면 뭐 너도 임마 그러면 안 되지 이 새끼야. 그 바람을 피우고 그러냐.
와이프가 폈다니까.
너 그, 그 진짜 이뻤던 그 강아지 걔 이름이 뭐지?
아, 봉봉이?
봉봉이. 그래, 봉봉이 잘 크지?
어,
아, 내가 그 간식 좀 사온다고 내가 깜빡했네. 미안하다.
죽었어.
몇 시지 지금? 야, 진짜 그래도 나 너 만나러 오늘 약속 안 잡으려 그랬는데 실은 내가 다섯 시에 약속을 잡아놨거든.
아, 뭐야. 오랜만에.
아, 이게 뭐 미팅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나도 좀 아쉬워가지고 진짜 어?
어,
아, 우리가 좀 빨리 뭐 얘기도 좀 하고 해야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근데 다섯 시 되려면 한참 남았구나. 이 근처 사세요?
네?
근처? 근처에. 아니 계속 혼자 계시길래 이쪽에.
아, 아, 여기 친구 잠깐 보러. 네,
아, 진짜? 아, 기다 친구 기다리시고 계시는구나. 아, 그러면 친구분이 여자분?
네, 여자.
남자분? 아, 여자분. 어. 그러면은 내가 한번 봤을 수도 있겠다.
어,
그래가지고 혹시 알 수도 있어요. 제가 이쪽에 웬만한 사람들은 제가 다 알거든요.
아, 그래요? 좀, 좀 있으면 오- 온다고 했는데, 네,
예. 아, 좀 있으면? 어, 그래요? 어, 언제 오신대요?
어, 한, 금방 온다고 했는데, 일단 한, 기본이 금방이 한 시간이어가지고.
예. 아, 진짜로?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은 한 시간 동안 계속 어색하게 있어야 되겠네. 네. 죄송해요.
어, 어.
제가 지금 친구, 친구 오랜만에 만난 거라.
아, 예, 예, 예.
예, 좀 할 얘기가 많다 보니까.
아, 말씀 좀 하세요. <laughs>
예, 예, 저희, 예, 얘기 너무 정신없이 하던, 예.
네, 네.
죄송해요. 제가 얘기하다 자꾸 이쪽에 집중을 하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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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아니, 집중하셔야죠. 그냥 집중하세요.
예. 음.
사십 분 남았네. 사십 분.
어? 가는 중이야.
사십 분밖에 안 남았어. 다시 되려면.
아, 진짜?
음.
아,
사십 분을 뭐 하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화장실.
빨리 갔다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 미안. 내가 금방 갔다 올게. 어, 어.
그래, 빨리 갔다 와. 혼자 있으면 심심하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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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빨리 와. 이 친구 오랜만에 만났는데. 응. 아, 할 얘기 없어, 이 새끼랑. 음. 어색해 죽겠다. 어, 어.
야, 어, 아, 또, 어, 통화 중이야? 어, 편하게, 아, 아니, 편, 편하게, 편하게.
아니, 어, 알았어. 어. 음.
야,
야, 이씨, 너무 심심해가지고 너는 동안.
어, 야, 아, 미안하다, 진짜.
음, 전화 좀 했지.
아,
진짜 여전하구나, 진짜. 어? 이렇게 보면은 안 심심하고, 응? 그냥 보고만 있어도 즐겁고.
야, 너무 재밌다, 진짜.
너무 좋다, 야. 응? 진짜 너무 좋다. 오랜만에 만나니까 진짜.
어,
아, 자주 좀 보자, 이제 우리 좀. 어?
그러니까 너무 이게,
그냥 보니까 얼마나 좋냐. 참, 시간 가는 진짜 와, 너랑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니까 그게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음, 음. 이쯤에서 그만합시다. 예? 아, 내가 약속 있는 거 깜빡했다, 진짜.
아, 너?
어, 아, 이거 미안해서.
야, 씨, 뭐야.
아, 내가 안 잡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 맞다, 오늘.
가야 돼? 좀 더 있다가.
아, 아이, 그 이게, 이게 중요한 약속이라서. 아, 진짜.
아, 야, 좀만 있다가.
아, 진짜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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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이거 진짜 너 급한 거라 가지고.
아, 진짜?
아, 갑자기 확 생각났어.
야, 지금 아, 진짜 아쉽게 왜 그래.
아, 야, 진짜 미안하다.
아, 좀만 있다가.
아, 아, 내가 진짜, 아, <laughs> 내가 진짜 미안해가지고.
어? 아, 진짜 좀만 있다가라니까?
아,
아, 참, 할 얘기도 많은데 좀, 좀 이따가지.
아, 아이, 고마워.
아, 참.
<laughs> 알았어.
아, 가야 돼, 꼭.
어, 연락할게.
아니, 좀만 앉아봐. 좀만, 아, 좀만 앉아있다가, 좀만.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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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야, 아, 참, 나 아쉽게.
어, 아, 그, 지금 연락할게. 어, 어.
그래, 그럼. 친구분 안 오시는 것 같은데, 잠깐 심심하니까. 아, 진짜로, 예, 그 친구랑 하고 싶은 얘기 진짜 많았거든요.
아, 네.
예, 근데 아까 저 새끼 때문에 진짜 얘기를 못 해가지고. <laughs> 예, 아, 진짜 하고 싶은 말 너무 많았어요. 그쪽한테, 그쪽한테. 예, 예, 예.
저한테요?
저 새끼가 자꾸 어색하게 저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솔직히 안 만나고 싶었거든요.
아, 그, 아, 아, 네.
예.
어, 천아.
아, 매형 오셨어요?
어, 아니 왜 먼저 가 있어?
아, 아, 당연히 먼저 와 있어야죠.
아이씨, 뭐 당연한 게 어딨어.
앉으세요, 앉으세요. 밖에 춥죠?
아니 그리고 내가 저 뭐야 저번부터 이야기했는데, 어?
예.
회사에서는 좀 다른 직원 대하듯이 좀 편하게 대하라니까. 반말도 하고.
아, 제가 어떻게 그래요, 매형한테.
그래도 회사에서 자네가 대표인데, 어? 누가 직원한테 존댓말하는 그 대표가 어딨나?
아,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매형인데.
에이씨, 나 공가사 확실하다니까는 진짜.
예, 알겠습니다, 매형.
알겠습니다. 이런 거 하지 마. 그냥 편하게 반말해.
아,
그리고 이거 얘기했던 거 요거 한번 검토해주고.
예. 아, 제가 집에 가서 검토해보겠습니다.
아이, 편하게. 그냥 지금 일이잖아.
예, 매형 보면 좀 보겠습니다.
아이, 보겠습니다가 아니라.
<laughs> 예, 알겠어요, 매형. 아, 고생하셨네요. 와, 잘하셨다. 예.
아니, 대충 보지 말고 좀 꼼꼼하게 봐야지.
아이, 뭐 알아서 잘 하셨겠죠, 매형이.
에이, 어느 대표가 그 직원이 한 걸 이렇게 그냥 대충대충 넘어가나? 확실하게 해야지.
예, 그러면 좀 보겠습니다, 매형.
어, 편하게.
음, 매형, 근데 지금 물건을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렇게 떼오면 작년에 비해서 이렇게 되면 제가 봤을 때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일 년 안에 지금 적자가 엄청나게 나와요.
응. 너 아닐 텐데. 이거 내가 꼼꼼하게 했나?
아니, 아닌 게 아니고요, 매형. 일을 이딴 식으로 하시면 안 되죠. 이거 다시, 이거 다시 해와.
내가 다시 해와?
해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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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다시 해와.
아니, 그래도 이- 다시 꼼꼼하게, 다시 꼼꼼.
다시, 다시 해오라고, 다시 해오라고.
알았어, 그럼 내가 다시 해올게. 요, 전화 좀 받을게.
지금 대표 앞에서 전화를.
장모님, 장모님.
아, 예, 저희 어머니. 예, 받으세요.
예, 장모님. 예, 예. 그거 처남이랑, 예, 잘 얘기해서 잘 준비하겠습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 자, 이제, 어? 일 얘기는 끝났으니까 집안일 좀 얘기하자고.
예. 예. 아, 예, 예.
자, 이제 집안일이니까는 내가 위잖아. 우리 처남보다.
아, 그럼요. 예, 매형.
그렇지.
예.
내가 이제 말 편하게 해도 되는 거고.
아, 그럼요. 예.
어.
예.
이제 장모님이 곧 있으면 생신이란 말이야.
아, 그쵸. 저희 엄마 생신.
뭐 생각해 둔 거 있어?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 뭐 생신날 뭘 해드리면 좋을지.
예. 아, 저는 그냥 꽃다발 뭐 해가지고 엄마 드리려고.
꽃다발?
예.
그게, 그게 선물, 무슨 장모 연애하니?
아, 아니, 죄송해요, 매형.
어? 칠순인데, 씨.
죄송해요, 매형.
생각이 없어, 생각이. 어?
죄송해요.
꽃 말고 용돈 같은 거는 생각해뒀지?
예, 그럼 용돈을 할게요. 매형 시키는 대로 할게요.
그래. 얼마 정도 생각하고 있어?
뭐 한, 뭐 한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은, 씨. 회사 대표라는 놈이, 씨. 나도 지금 백만 원 생각하고 있는데, 씨. 똑바로 좀 해. 명절 때도 봐봐. 어? 다 돕고 있는데 친구 만나러 나간다고.
예, 똑바로, 똑, 똑바로 하겠습니다.
계속 나 술 먹고 들어오고.
제가 이백 하는 걸로 하고 매형이 백 하시는 걸로 이렇게 마무리 하시는 걸로 하고, 그럼 일단은 일 얘기를 좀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래, 그거 하고 선물 좀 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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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얘기 안 끝났잖아.
아니, 일 얘기를 좀,
아니 어머니 선물 얘기 좀 더 하자고.
그러니까 제, 제가 이백 하고, 그러니까 저희 이제 업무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거 아 아니 조금만 조금 조금만 얘기하자 지금.
저희 이제 회사 지금 이사를 해야 되는데, 어, 지금 그거를 지금 부동산 알아보라는 거 알아봤어?
그렇 그렇지.
안, 안 알아봤네. 안 알아봤어. 안 알아봤어. 안 알아봤어?
아
일처리 월급을 월급을 그러고 그러고 타가? 어? 그러고 타가?
그 어머니 그 칠순 때 그 자 그 자 그 음식 장소는 어디로 생각하고 있어?
그거 뭐 뭐 뭐 뭐요? 아, 그냥 뭐 집 앞에 거기 어머니 잘 가신 백반집으로 하시면 아니야.
잘 가시는 백반집 칠순 때 말이 되니? 칠순인 한 번밖에 없는데 소고기는 먹어야지.
매형 잠시만요. 어, 어제 미팅 가셨다 오셨어요? 어, 그 식사하셨네. 법카로.
음, 법카로 그러 했지.
내가 소, 소고기 먹지 말라 했지. 소고기 돼지 돼지 불백 먹으라 그랬지. 돼지 불백.
아니 그
어머니 칠, 칠순이야? 칠순, 미팅 칠순이니? 비즈니스를 칠순, 회사 말아먹을 일 있어? 회사 말아먹을 일 있어?
아니 나는 계약을 따내려고 못 땄지.
그래서 땄어? 땄어? 못, 못 땄으면서 소고기를 왜 먹냐고, 소고기를.
딸 줄 알고 먹었어. 딸 줄 알고.
그 내가 그래서 서류 이거 이면지 쓰라 그랬지. 이면지, 이면지 쓰라 그랬지. 이면지. 아,
어, 아유 괜 천원 괜찮아? 천원. 아 천원.
세탁비 내놔, 세탁비, 세탁비.
아 천원 이건 내, 내 실수가 아닌데. 아 천원 괜히 내 미안해지게. 씨. 야 이거 어떡해?
아, 이거 뭐 어쩔 수 없죠. 뭐 이거 엄마한테 빨아달라고 해야지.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 엄마한테 엄마한테 빨래를 시켜. 엄마한테. 엄마 칠순 맞이하는데. 생각 좀 하자. 생각 좀 진짜. 아유 진짜 칠칠 맞아가지고 이거.
저희 일 얘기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아니 아니 일 얘기보다는
아니요, 아니요, 일 얘기를 좀. 사장님 여기 몽둥이 같은 거 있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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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암.
아니, 아니 잠시만요. 저 회사 얘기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아니 아니 처남 가족일 먼저 일단 마무리하고.
아, 이거 우리 회사 일부터.
이 사람이 지금 네 가족일 얘기하고 있었잖아. 그럼 내가 지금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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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남 댁은 그러면 지금 뭐 하는데?
아, 지금 뭐 애 그 지금 뭐 영어학원 그거 한다고 거기가 있어요.
거기가 있어?
예. 아, 안 그래도 그 저희 다음 주에 그 십 년이라 저희 어 회사에서 파티 있는 거 아시죠?
어 그래 그래 그래.
그 부부 동반인 거 아시죠? 예, 그 누나랑 꼭 같이 오셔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럼 처남댁도 같이 오겠네?
사모님, 사모, 사모님이지. 대표 와이프를 처남댁이라고 불러? 사모님, 사모님, 너, 너도 흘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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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도 흘려? 아, 죄송해요. 아, 매형, 죄송해요. 제가 원래 일할 땐 좀 정확정확 하잖아요, 매형.
그럼 일단 남은 이야기는 그 집에 가서 집에 가서 마무리 하자고.
예. 예. 아니, 저희 회사 바로 앞인데 회사에서 일하시.
아니 아니 집에 가서 이야기하기나.
아니, 회사에서 일하시 얘기하시죠.
아니 아니 회사는 내가 지금 퇴근을 했고.
아니 아니 제가 택시비 낼 테니까 법인카드 있잖아요. 제가 낼 테니까.
아니 법인카드보다 떠나서.
아, 제가 지금 카카오 부를게요. 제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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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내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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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지 마 찍지 마.
아니, 회사 회사로 찍었어요.
왜 그래?
아니, 지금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일 얘기를 왜 해요?
예, 여기 여기. 아 집에 가서 일 얘기를 마저 한 아니 저 집에 지,
아니, 집에 가서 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집에 회사에서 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니 지, 아니 그니까 아니 아 처남
회사에서. 아니, 회사로 따라오세요. 회사로. 아니, 회사로. 아니, 회사로.
처남.
사장이라고 그래, 사장.